자, 이번에는요, 터치 기능으로 돌아가서 이 네 가지 방향을 그대로 이용하는 게 아니라 제한 기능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아까 제가 직진과 좌회전을 굉장히 많이 썼었어요. 자, 그러면 이 직진과 좌회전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. 자, 잠글 때는요, 이 블럭을 길게 꾹 누르면 이렇게 X 표시가 되면서 잠가져요. 자, 그러면 제가 이 블럭을 사용할 수가 없죠. 눌러도 입력이 안 되죠. 자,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이동을 해야 이 타이어를 이동시킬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서부터는 머리를 좀 써야겠죠. 자, 그래서 요거는 난이도가 좀 올라간 고난이도의 방법입니다. 자, 이 비누가 이 타이어를 밀려면 후진과 우회전밖에 되지가 않는데, 자, 그렇다면 이렇게 얘가 우회전, 우회전 두 번 한 후에 후진 눌러서 후진을 하고, 자, 여기서 우회전을 누르면 얘가 이렇게 돌아요. 또 우회전 누르면 이렇게 돌고, 또 우회전 누르면 이렇게 돌겠죠. 그래서 세 번 우회전을 한 후에 후진, 후진 해주면 타이어를 이렇게 놀이터로 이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여기 입력된 블럭이 과연 몇 개일까요? 예, 총 9개가 들어갔어요. 예, 아까 우리가 직진, 좌회전, 직진, 직진 이렇게 간단히 했을 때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블럭이 많죠. 예, 그만큼 제한 기능을 이용하면 더 많은 블럭을 사용해서 길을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가는 이런 방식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 돌고 후진한 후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아서 후진의 방향을 맞춰놓고 타이어를 밀어서 성공시켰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총 세 가지 기능과 거기에 이 제한 기능을 사용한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